텅 비, 아, 아니야. 나무 판자가 있다. 아, 무게가 있지만 가져갈 수, 어, 나이스, 나이스. 나무 판자를 손에 넣었다. 오케이. 그럼 가고. 아래? 아, 먼저 놓고 가야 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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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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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먼저 놓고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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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나무 판자를 가져가고, 이거를 여기 놓고, 그 다음에 일로 가고, 네, 또 가져가고. 이건? 무거워 보이는 듯 금괴가 신비하게 빛나고 있다. 으아, 가져가고 싶다. 가져가면 아까처럼 떨어질 띠가 가져가지 않는다. 뭔가 새로운 엔딩이면 모를까. 홉! 오케이, 나이스. 가자. 에? 떠나가는 새는 발자국을 남기지 않는다. 마음을, 아, 이거 정리해서 다시 넣어야 되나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가져가고 저걸 고칠 순 없으니까 넘어갔다가 이거를 챙겨서 손에 넣고 다시 넣어. 여기다가 넣어. 그러면 나가면 이거네요. 이거예요. 이거였어요. 아, 힘들어. 됐어. 그러면 이제 위쪽. 여기다 물 담아야겠지? 빈병에다가 액체를 담았다. 미시로는 물을 손에 넣었다. 물로 불을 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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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꺼. 물을 뿌렸다. 오케이. 에... 어둠으로 뒤덮였다. 우후. 그 끈적끈적. 아, 빈병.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오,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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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너무 즐거워하는 거 아니냐? 아, 얘 옷한테 맡길걸. 검은 물감 받으실라오? 오, 오, 그것은 거, 검은 물감. 검은 물감을 강탈해 갔다. 에, 왜? 좋아, 좋아. 하지만 아직 색이 부족해. 색이 조금 더, 조금 더 가져오지 않으면 물감을 생명의 근원을 훼손해. 그래? 그럼 나 하늘색이랑 초록색 갖고 오고 싶은데. 하늘색이랑 초록색 없습니까? 하늘색이랑 초록색. 어?
음,
고민형이 동그란 눈으로 이쪽을 응시하고 있다. 귀여워. <laughs> 미시로도 귀여워. 레버를 내리자. 어? 아, 이쪽이 아니네? 멀리서 무슨 소리가 났다. 아, 이쪽이 아니야. 어딘가 열리는, 이쪽?
음.
아, 잠깐만 세이브하고 올게.
세이브, 세이브. 우와, 왜 이렇게 조용하니? 어래? 어, 잠깐만, 누구세요?
아, 이거 생각났다. 쟤한테 걸리면 안 되지.
안 되겠지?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거 보니까.
음.
와! 잠깐, 나 물 좀, 나 물 좀. 아, 아, 아. 쏙. 됐다. 그리고, 그리고, 돌았을 때 일로 들어가고. 이앗. 어, 오케이, 오케이. 됐나? 아! 아, 미안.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깜짝 놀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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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떡해. 저거 너무 너무 무서운데 저 어떡하지? 저 너무 무서워. 저 너무 무서워.
<clears throat> 걔를 잘 따라가 봐.
저 언니 너무 무섭잖아. 오. 어, 지금, 아, 잠깐, 지금, 지금 들어갔으면 되는데. 아, 들어갔으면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는 갈 길이 없어.
아니, 거기 중앙에 있는.
어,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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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어. 자, 자, 다규님 진정하고 팬이 꺄 사인해주세요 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기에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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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라오네요. 아니, 안 따라오네요. 나이스. 천장에 깨져있는 더럽혀진 병밖에 없다. 어래? 어라? 아무것도, 어래?
응.
아, 포대 속에 푸른빛의 무언가가 들어있다. 가져가자. 마시 미시로는 포대 속에 들어있는 액체가 든 병을 꺼냈다. 아, 파란 물감! 나이스! 아, 됐다, 됐다. 안 됐다. 안 됐는데?
잠깐만, 일단 <laughs> 여기 앞에 있는 책상 뒤로 <laughs> 일단 가야 할 것 같은.
아, 아. 넌 누구지? 여기서 당장 사라져! 안 돼!
아.
돌았다고 생각했는데! 돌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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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아주 가고. 이러면 안 들키지 않을까?
자, 이 다음에.
아니구나, 들키는군요.
음.
넌 누구지? 여기서 당장 사라져. 우와, 절로 옵니까? 와라. 넌 누구지? 여기서 당장 사라져. 일로, 아니 왜 따라와?
<laughs>
여기, 여기 저 왼쪽 끝에 있다가 오는 거 보고 오른쪽으로 돌아나가는 쪽으로 바꾸자.
오케이! 안 돼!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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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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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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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세이브, 세이브! 만세! 아! 살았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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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살았다. 아, 살았다. 아, 살았다. 아, 살았다. 야, 가져가, 씨. 가져가, 이거. 가져가! 가져가! 파란 물감! 아. 오, 오, 그것은 파, 파, 파란 물감! 파란 물감을 강탈당했다. 아, 진짜 저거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얻어온 건지도 모르고 막 가지고, 아우, 진짜 저거. 좋아, 좋아. 물감이 이 정도 있으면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어. 자, 나의 팔이여, 붓이여, 지금 여기에 생명의 신비의 위대함을. 아, 너 힘들어. 그림 됐다 못 그리네! 예! 잘 봐라. 이것이 나의 예술. 내가 탄생시킨 아이. 이제 미련은 없다. 신이여, 악마여, 이 썩어 빠진 혼을 아름다움의 양식으로 삼아주시옵소서. 그림 됐다 못 그리네. 우와! 이럴 거였으면 그림 왜 그렸나 싶기도 하고, 난 물감 왜 줬나 싶기도 하고, 참. 어, 왜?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라는 거야? 알았어. 그래. 그렇게 눈을 못 그리진 않았네. 근데 굳이 이 저 삼색이 다 필요했을까 싶긴 하네. 가자. 어, 세이브. 어, 내 그림이다. 아, 내 그림이 아니라 내가 우리 다 <laughs> 내 그림이래. 거울에는 내 모습이 비치고 있다.
그림?
바라보자.
얼마나 그림에 대한 충격이 컸으면 거울을 그림으로.
일 개월 전 비밀기지. 아, 또 저 남자애네? 아, 생각보다 이 만남이 계속되고 있었구나. 오 개월 전에 만나고 일 개월 전이잖아. 한 사 개월은 같이 있었네. 오.
<clears throat> 미시로 양, 내 아틀리에 온 것을 환영해.
아틀리에는 무슨 그냥 오두막일 뿐이잖아요. 거기다가 당신 멋대로 사용하고 있고.
뜨끔. 그렇긴 하지만 만약 관리인이 온다면 조용히 나갈 생각이야.
집에선 그림을 못 그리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지만
집에서는 그림 그리는 걸 각 반대하시나요?
왜 싫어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그림을 그리면 어머니께서 매우 화를 내시곤 하지. 나의 예술성을 알아보지 못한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밖에서 몰래 그릴 수밖에 없어. 뭐 조금 그렇긴 하지만.
아야토 씨, 꽤 잘 그리시네요.
그림을 좋아하니까. 너라도 나의 예술성을 알아봐줘서 정말 다행이다. 현실에 얽, 얽매일 필요 없이 하얀 캔버스만 있다면 마음속에 있는 세계를 만들 수 있으니까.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것, 이미 사라져버린 것, 모두 그림 속에서라면 살아갈 수 있으니.
뭐 네 주변에 소중한 사람이 뭐 죽었거나 아니면 소중한 동물이 죽었거나 그러니?
어,
사실 나에게는 누나가 있었어.
호.
어째서 과거형이죠?
아, 지금은 없으니까.
아, 진짜로 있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진짜로. 어.
칠 년 전 거울의 호수에서 소녀의 시신이 하나 발견됐었지.
아. 그 뭐지? 이승과 저승을 이어준다는 경계선의 소문의 한 명이구나.
시신의 상황으로 봐서는 타살이라 확정됐는데 아직도 범인이 누군지는 밝혀내지 못하고 있어.
어, 설마.
그래, 그 소녀가 우리 누나야. 그리고 너를 거울의 호수에서 처음으로 만난 날, 그날은 누나의 기일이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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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더더욱 나한테 말을 건 거구나. 뭔가 겹쳐 보여가지고. 아, 아, 그거면은 어쩔 수 없네. 그거면 인정.
<clears throat> 성묘를 지내고 난 뒤 거울의 호수에 갔던 이유도 그 때문이고.
음.
그랬군요.
그래서 뭐라 해야 되나? 그 앞에 서있던 소녀가 내 기억 속에 있는 누나와 너무 비슷해서 그만 말을 걸었던 거고.
근데 그건 그렇고 네 발언이 헌팅 같았다는 거는 난 부정하지 않을 거다.
알랄.
<clears throat> 헌팅은 헌팅 같았어.
<laughs>
그, 그 소녀가 설마 저인가요?
그래, 누나는 가끔 거울의 호수를 멍하니 지켜보고 있었거든. 무뚝뚝한 태도도 비슷했고 항상 웃지 않는 부분까지 그대로, 그대로였어.
이야,
정말
이, 이거 뭔가 자기 가족이랑 비슷해 보이는 사람 만나가지고 사랑에 빠지는 패턴인데?
운명적인 만남이지 않나? <laughs>
뭔가 은근 기분 나쁜걸요. 뭐예요? 은근 디스?
뭐 사실이잖아. 그래서 말인데 미시로 양에게 부탁이 하나 있는데 단도직입적이긴 하지만 모델이 랄랄, 모델이 되어주지 않을래?
하? 뭐예요? 싫어요. 안 벗어요. 모델이라뇨? 당신의 그림에?
응, 미시로 양에게서 느껴지는 누나의 모습을 내 손으로 그림 속에 담고 싶어. 상냥하게 웃어준다면 최고일 텐데.
아, 전에 읽었던 어떤 책에서 그 뭐지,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그게 그 누드 모델을 해주다가 일어난 살인사건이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갑자기 생각났어. <laughs> 미안 미안.
웃는 것은 무리예요.
<laughs> 그럴 거라 생각했어. 뭐 딱히 가만히 앉아있으라곤 하진 않았, 않을 테니까.
아니, 나 게임이었나 그 스토리가? 아무튼 그런 이야기가 전에 있었어. <laughs>
하필 그 차이, 그 내용이 왜 지금 같은 타이밍에.
갑자기 왜 생각났을까?
참, <laughs> 뭐야, 위기의식이야.
특이하지. <laughs>
어. 얼굴을 보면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괜찮으니까.
뭐, 그 정도라면 딱히 상관없지만요.
정말? 고마워. 너와 만난 것도 분명 뭔가 인연이, 아니, 운명이 다서겠지.
그런 게 헌팅 같다 보인단 말이야.
<laughs> 내 기억 속에 있는 누나와 지금의 미시로 양, 그 둘 모두 표현하고 싶어. 아,
아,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부끄러우니까.
표정은 무뚝뚝한데 부끄럽다고 하니 조금 당황... <laughs> 미시로 양은 그림을 그려본 적이 있, 없어? 하얀 캔버스 같은 멋진 이름인데.
하긴 미시로, 시로에다가 우스이니까 확실히 하얀 캔버스가 떠오르긴 한다.
저는 제 이름이 싫어요. 텅 빈 듯한 느낌이라서.
미시로 진짜 이쁘다, 이렇게 보면.
아, 순간적으로 느끼한 헌팅 멘트가 <laughs> 생각이 나버렸어.
<laughs>
<laughs> 아, 순간적으로.
아니야.
<laughs> 나도 이, 나도 이런 거야. 순간적으로 딱 이 대사가 떠올랐어.
응?
응. 그 빈 곳을 내가 채워줄까? 딱 이런 느낌이 갑자기 대사가 생각이 나네. 뜬금없이.
미안. 잭을 따라하고 싶진 않지만.
음. <laughs>
아, 돌아왔어. 아, 시로가 하얀색이거든. 그래서. 그래서 난 뭘 해야 되냐, 이제? 어?
그러게. 아, 그거 누나의 유품 같은 인형이야.
호호호.
난 봉제 인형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미시로 양은 꽤나 좋아하는 것 같네.
그냥 봉제 인형도 아니고 곰돌이를 좋아하더래요, 곰돌이. 나 미시로랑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좋아하는 건 인형이지 곰이 아니잖아.
미술용품이 나무 상자 안에 담겨있다. <laughs> 처음 보는 듯한 액체가 담긴 병이다. 이것도 미술용품일까? 어. 사진집과 화집이 놓여있다. 아야토의 소중한 컬렉션인 듯하다. 어. 뭐래? 그러면 이건
저 왼쪽에
소화기다. 꽤나 오래된 것처럼 보인다. 음. 뭐 더 있나?
음, 소화, 소화기가 아니었구나.
낡은 찬장에는 미술용품과 화구들이 나란히 놓여있다. 오두막에 방치되어 있는 찬장은 그대로 사용한 듯하다. 그렇군. 대화는? 음, 똑같네요.
음,
그러면 나갈 수 있나? 음, 아, 아! 낡은 소화기는 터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다.
아, 맞네.
아!
아, 사용, 사용한다.
아!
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망설이지 않고 가자. 아! 소화기가 터진다면 아마 얼굴에 강타한 것이다. 매우 위험하다. 아.
미시로! 미안해! 낡은 소화기는 터졌고 미시로의 얼굴에 직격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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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해버렸어. 아, 돌아왔다. 미시로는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거울 앞에 섰다. 터져버린 소화기가 얼굴의 뼈를 부숴버린 감각은 남아있지만 얼굴에는 상처 하나 남아있지 않았다.
그래, 난 거울의 호수에서 아야토 씨를 만난 이후 가끔 그와 만났었지. 그리고 그날 아야토 씨의 비밀기지에 찾아갔었고 그의 누나의 이야기를 듣고 모델이 되었어. 아야토 씨라는 사람은 나에게는 큰 의미였어.
음, 헌팅 성공.
미시로는 기억의 일부를 손에 넣음과 동시에 뭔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듯한 기분이 들었다. 저게 문제란 말이지. 도대체 뭘 잃어버려가고 있는 거지 난? 어, 또 뭐 사, 있다.
음.
미시로는 은색 열쇠. 아, 나이스! 은빛 열쇠 나이스. 피해가. 아, 일단 저쪽에서 세이브 먼저. 됐다, 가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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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하려고 했어! 야, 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야!
아니, 아니, 세이브하기 전에 피해가는데, 어떡해.
아, 왜? 야, 웃지 마, 깜짝아. 야, 웃지 마!
아, 아, 재밌다.
저것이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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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 웃음이 안 멈춘다.
너무 웃는 거 아니냐? 와, 진짜. 와, 진짜 웃는 거 봐! 와!
아, 아, 네.
너무, 너무 재밌어 하는 거 아니냐, 너?
도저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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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아우, 야, 진짜 너무 웃어, 쟤.
안 돼, 웃으면 안 돼.
다규님 덕에, 다규님 덕에 잠이 확 깼어요.
아,
아니, 자, 와. 다들 너무 웃는다. <laughs> 괜찮아요. 여기 있는 사람 다 저렇게 웃고 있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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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깐.
아니, 왜?
아, 머리가 어지럽다.
아니, 왜?
아, 아, 머리가 어지러워. 아.
간다! 혼의 틈새, 바람의 소리는 비극의 끝, 그리고 시작.